아들, 밥 먹었으면 그릇 치워야지.
싫은데요, 싫은데요. 안 치울 건데요. 어차피 저녁에 또 먹을 건데요.
그럼 밥 먹었으니까 이빨 썩기 전에 양치해야지.
싫은데요, 싫은데요. 양치 안 할 건데요. 어차피 임플란트 할 거라서 썩으면 더 좋은데요.
어우, 정말. 여보, 뭐라고 좀 해봐. 말을 너무 안 들어.
싫은데, 싫은데? 뭐라고 안 할 건데? 말해봤자 내 입만 아픈데?
그 아빠의 그 아들이네.
나 출근해야 되니까 밥 좀 차려줘.
싫은데 싫은데? 밥 안 차릴 건데? 설거지 할 건데? 출근길에 김밥 사 먹어.
싫은데, 싫은데? 나 김밥 안 먹을 건데? 나 라면 먹을 건데?
아들, 너도 삼십 분 후에 학교 가야 돼.
싫은데요, 싫은데요? 지금 바로 학교 갈 건데요.
잠옷은 갈아입고 가야지.
싫은데요, 싫은데요? 안 갈아입을 건데요? 어차피 학교 가면 잠만 잘 거라서 그냥 갈 건데요.
그래, 학교 잘 다녀오렴.
싫은데요, 싫은데요? 학교에서 안 돌아올 건데요? 평생 학교에서 살 건데요.
그럼 학교 다녀오지 마.
싫은데요, 싫은데요? 학교 다녀오겠습니다.
자, 출석 부를 테니까 대답하렴.
싫은데요, 싫은데요? 대답 안 할 건데요? 그냥 손들 건데요.
이놈의 자식이 말대답을? 안 되겠어. 손 들고 낄루낄루 구독 버튼 눌러.
싫은데요, 싫은데요? 좋아요도 누를 건데요.
아들, 김치찌개 끓이게 돼지고기 좀 사와.
싫은데요, 싫은데요? 돼지고기 말고 소고기 사올 건데요? 전 미역국 먹고 싶은데요.
그래, 그럼 미역국 끓여줄 테니까 소고기랑 미역도 사와.
싫은데요, 싫은데요? 미역 말고 김 사올 건데요? 전 김 넣어서 먹을 건데요.
그래, 그럼 미역 말고 김 사와.
싫은데요, 싫은데요? 갑자기 미역국 먹고 싶은데요? 미역이랑 소고기 사올게요. 손님, 오늘 소고기 할인 행사 중인데 시식하고 가세요. 싫은데요, 싫은데요? 시식 안 하고 그냥 살 건데요? 소고기 한 근 살 건데요? 싫은데요, 싫은데요? 한 근 말고 더 줄 건데요? 서비스로 세 근 줄 건데요? 싫은데요, 싫은데요? 서비스 안 받을 건데요? 다 계산할 건데요? 싫은데요, 싫은데요? 백 퍼센트 할인 행사 할 건데요? 오늘 소고기 공짜인데요? 아싸, 소고기 공짜다. 엄마 마트에서 소고기 사왔어요.
아니, 소고기를 왜 이렇게 많이 사왔어? 너가 다 먹어야 돼.
싫은데요, 싫은데요? 엄마 챙겨주시라고 사온 건데요?
그래, 그럼 자, 저녁 먹자.
싫은데요, 싫은데요? 저녁 안 먹고 내일 아침 먹을 건데요?
그래, 그럼 저녁 굶자.
어, 엄마 저녁 먹을게요. 잘해주세요.
싫은데 싫은데? 아들, 밥 차릴 건데 반찬 뭐 해줄까?
싫은데요, 싫은데요? 오늘 집밥 안 먹을 건데요? 외식하고 싶은데요?
그래, 그럼 나도 밥하기 귀찮은데 잘 됐다. 외식하러 나가야 되니까 양말 신고 준비해.
싫은데요, 싫은데요? 안 신을 건데요? 손에 낄 건데요?
어우, 알겠어. 양말 손에 끼고 빨리 준비해.
싫은데요, 싫은데요? 천천히 준비할 건데요? 천천히.
모자 삐뚤어졌잖아. 똑바로 써야지.
싫은데요, 싫은데요? 똑바로 안 쓸 건데요? 거꾸로 쓸 건데요?
여보, 우리 차 타고 가야 되니까 운전 좀 해줘요.
싫은데, 싫은데? 나 운전 안 할 건데? 버스 타고 갈 건데?
어, 알았어요. 그럼 내가 운전할게요.
아니야, 내가 할게. 아들, 위험하니까 안전벨트 꼭 차고 앉아. 싫은데요, 싫은데요? 안전벨트 안 하고 일어나 있을 건데요? 위험하니까 일어서지 말고 똑바로 앉아야 돼. 싫은데요, 싫은데요? 똑바로 안 앉을 건데요? 물구나무 설 건데요? 이요?
그럼 넌 물구나무 서 있어.
싫은데요, 싫은데요? 제대로 앉아 있을 건데요? 여보, 근데 우리 식당 가는 길 검색 좀 해줄 수 있어?
싫은데 싫은데?
야, 거기.
아씨, 무서운 형이다.
너 일로 와봐.
싫은데요, 싫은데요? 일로 안 가고 저쪽으로 갈 건데요.
까부지 말고 너 얼마 있냐?
저 돈 없어요.
맞기 싫으면 돈 내놔. 돈 내놓으라고.
싫은데요, 싫은데요? 저 돈 안 줄 건데요. 저 카드 쓰는데요.
그럼 체크카드로도 내놔.
싫은데요, 싫은데요? 저 체크카드 안 주고 포토카드 줄 건데요.
포토카드? 장난하나? 야, 너 가방 아디다스냐? 갖고 와.
싫은데요, 싫은데요? 이거 아디다스 아니고 와이파이인데요.
아, 헷갈리게 왜 와이파이를 메고 다녀? 야, 너 진짜 까불지 마라.
싫은데요, 싫은데요? 까불 건데요? 세상에서 제일 까불 건데요?
나 낄루 고등학교 일장이야. 너 혼날래?
싫은데요, 싫은데요? 안 혼날 건데요? 안 혼나고 계속 까불 건데요?
안 되겠다. 너 좀 맞자.
자꾸 그러면 신고할 거예요. 이씨.
어? 너 핸드폰 좋아 보인다. 갖고 와.
싫은데요, 싫은데요? 이거 핸드폰 아닌데요? 벽돌인데요?
벽돌인데 왜 핸드폰인 척을 해? 와, 너 좀 맞자.
싫은데요, 싫은데요? 저 안 맞을 건데요? 제가 선빵 칠 건데요? 아유!
아하!
여보세요?
여기 서울중앙지검에서 연락드렸습니다.
검찰청에서 저한테 무슨 일이세요?
명의도용 때문에 연락드렸습니다. 확인차 본인 계좌번호 좀 알려주시겠어요?
싫은데요, 싫은데요? 계좌 안 알려줄 건데요? 학교 반번호 알려줄 건데요? 저 삼 반 십이 번이에요.
아니, 그게 아니라 본인 계좌가 범죄에 이용됐어요.
어, 그럼 어떡해요?
그러니까 저한테 계좌번호를 말씀해주세요.
싫은데요, 싫은데요? 저 말로 안 할 건데요? 노래로 할 건데요? 내 계좌를 물어본다면 말해줄까 말까?
지금 심각한 상황입니다. 그럼 본인 집 주소를 알려주세요.
싫은데요, 싫은데요? 집 주소 안 알려줄 건데요? 낄루낄루 채널 주소 알려줄 건데요?
계속 이렇게 협조 안 하면 경찰서로 부를 수밖에 없어요. 경찰서 오실 거예요.
싫은데요, 싫은데요? 경찰서 안 갈 건데요? 소방서 갈 건데요?
장난치지 말고 똑바로 대답하라고.
싫은데요, 싫은데요? 전 똑바로 대답 안 할 건데요? 거꾸로 대답할 건데요? 요대현실, 요대현실.
너 내가 가만 안 둘 거야. 너 조만간 보자.
싫은데요, 싫은데요? 안 볼 건데요? 어차피 내가 아저씨 신고해서 감옥 들어가서 못 보는데요?
문 열어! 보이스피싱범으로 널 체포하겠다!
아, 돈 받으려다가 화만 받고 끝나네. 아, 여기 가게가 왜 이렇게 구려?
어서오세요.
어이, 거기 알바. 주문 받아.
싫은데요, 싫은데요? 주문 안 받을 건데요? 주문 더 줄 건데요?
아이, 이 집 알바 태도가 왜 이래?
뭐 드실 거예요?
김밥 하나 가져와.
알겠습니다. 손님, 주문하신 김밥입니다.
에? 내가 국밥 시켰지 언제 김밥 시켰어?
분명 김밥 시켰거든요.
아, 내가 잘못 시켰구나. 뭐 어쩌라고. 이거 치우고 국밥 갖고 와.
싫은데요, 싫은데요? 다시 안 가져올 건데요? 어차피 재료 다 떨어졌는데요?
재료가 다 떨어졌으면 재료를 구해.
싫은데요, 싫은데요? 저 안 구할 건데요? 저 팔할 건데요? 이건 숫자 팔, 이건 내 팔, 이건 내 팔.
알바가 손님한테 장난쳐도 돼? 사과해, 사과해!
싫은데요, 싫은데요? 전 사과 안 할 건데요? 배가 좋은데요?
야, 너 사장 불러.
싫은데요, 싫은데요? 사장님 안 부를 건데요? 매니저님 부를 건데요? 매니저님!
손님, 무슨 일이세요?
여기 직원 교육을 어떻게 하는 거야?
아, 어떻게 교육을 하냐면 먼저 알바 사이트에 알바 모집을 한 다음에 지원자가 오면 그 사람을 뽑고 면접을 본 다음에.
아니, 어디서부터 설명을 하는 거야? 됐고, 둘 다 꺼져!
싫은데요, 싫은데요? 우리 안 꺼질 건데요? 아저씨가 경찰서로 꺼질 건데요?
아유, 진짜 열받아.